진짜 위기는 피에프 대출하고 미분양이거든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어 제가 알기로는 정부에서 좀 개입을 해서 많이 막아준 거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아,
일 금융권들은 국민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은 지금 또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십만 호가 넘어가게 되고 문제가 된다면 금융시장으로 불똥이 튀면서 진짜 국가 경제 위기 상황까지도 갈 수도 있어요.
어.
금융 쪽에 불똥이 튀어서 건설사들이 부도가 나고 금융사들이 하나가 부도가 나면 이제 연쇄작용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뱅크런이 발생하는 거죠. 하반기 상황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반기에 사실 분양 물량이 좀 많이 몰려 있긴 해요.
네, 김인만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왔네요.
네, 또 오셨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또 이렇게 어, 혼란스러운 부동산 시장 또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소장님한테 한번 인사이트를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지금이 딱 이제 상반기 마무리되고 이제 하반기 맞이하는 시점이니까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음. 아.
상반기 결산, 하반기 전망, 특집.
오. <laughs> 네, 중간중간에 약간 좀 그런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저희가 이제 부동산 이슈를 잘 찾아보니까 부동산PF 이 위기론이 좀 불거지고 있더라고요.
네. 음. 피에프 계속 얘기 나오고 있었죠.
네. 네, 미분양의 뭐 건설비도 오르고 건설사 신용 등급이 간동되는데 올해 만기의 피에프 규모가 십사조 원이나 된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이번 부동산PF 부실이 아이엠에프급 위기로 번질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음. 네. 아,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요. 피에프 얘기를 하자면 미분양 얘기를 또 할 수밖에 없죠. 우리 개발 사업, 아파트 개발 사업을 하게 되면 사실 건설사들이 다 자기 돈으로, 자기 자본으로 사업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그렇죠.
땅을 살 때 이제 브릿지론, 몇 개월 전에 대우건설에서 울산에 사백사십억 원 포기했다 해서 뉴스 나온 게 그게 결국 그런 거죠.
아,
브릿지론 받아서 이제 대출을 받고 사업을 하게 되면 피에프 대출을 일으키게 되는데 자기 돈이 없으니까 피에프 대출을 일으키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되면서 결국에는 우리는 선분양 제도잖아요.
음.
그래서 계약자들한테 들어오는 돈으로 아파트 잘 지어가지고 잔금 치고 다 끝나는 그런 사업 구조인데 이게 미분양이 작년부터 이천이십이 년부터 굉장히 가파르게 늘어났거든요. 전국 미분양이 제 기억으로는 이천이십일 년 말 만 칠천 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어, 네.
전국이 만 칠천 호 정도 되다가 작년 초였죠. 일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이만 천 호 정도로 늘어나면서 이제 그때부터 미분양이 급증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때가 이제 기준금리 올라가는 시점. 그리고 시장에서는 어, 이건 뭐지? 어, 금리가 올라가네? 뭐지? 뭐지? 하면서 작년 상반기는 눈치를 봤고요. 집주인들도 뭐지? 매수자들도 뭐지? 거래가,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눈치를 보다가 칠월부터 아, 장난 아니다 해서 이제 집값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미분양도 똑같죠. 불확실성이 커지는데 누가 분양을 받겠냐고요. 그래서 작년 십이월에 미분양이 어디까지 늘어나냐면 육만 팔천 호까지 늘어나죠.
어,
이만 천 호에서 일 년 만에 육만 팔천 호가 늘어났는데, 그죠?
와. 엄청나게 빨리 증가했네요.
속도가 문제였죠. 그 일 년 만에 세 배의 미분양이 늘어났다는 얘기는, 미분양이 발생했다는 얘기는 이제 사업에 빨간불이 켜진 거잖아요.
음.
큰일 났다. 분양이 안 된다는 얘기는 피에프 대출 회수하기가 힘들어지는 금융사에 이제 한마디로 빨간불이 켜집니다. 국토부에서는 육만 이천 호를 위험 수위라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이미 십이월에 넘어버렸고, 자, 이렇게 되니까 국토부에서 어떻게 나오나요? 야, 큰일 났다. 한 팔월까지만 하더라도 원희룡 장관께서 집값 더 떨어져야 돼. 피아이알이 뭐 어떻고 해가지고, 아, 지금 또 비싸.
음.
더 떨어져야지. 뒷짐지고 있는 상태였다가 십이월 되니까 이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죠.
어.
정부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잖아요. 십이월부터 이제 막 대책 발표를 하는 거예요. 막 국토부도 막 발표하고, 결정적으로 이제 일삼 대책, 강남 삼 구, 용산구 빼고 다 풀어줄게.
음.
특례 보금자리 디에스알 적용 안 하고 해줄게 라고 해서 이제 막 나오죠. 일월에 미분양이 얼마가 나왔냐면 이제 칠만 오천 호까지 늘어나요.
어.
육만 팔천에서 칠만 오천 호까지 늘어나니까 이제 원희룡 장관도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더 늘어날 수도 있겠다. 이제 초긴장 상태. 음. 거기에 둔촌주공 십이월에 막 둔촌주공 또 미분양이 날 정도면 오죽하겠냐고요.
아. 그렇죠.
지금 생각해보면 둔촌주공 전용 팔사가 십삼억대 나왔잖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걸 안 했지?
아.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laughs> 아.
최근에 용인이나 광명이나 경기도권에서도 십이억, 전용 팔사 십이억이 막 팔리고 있거든요.
음.
지금 생각해보면 야, 둔촌주공 십삼억을 안 잡은 게 진짜 말도 안 되는 현상인데 그때 분위기는 그랬어요.
음.
그때 분위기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규제를 풀고 초긴장 상태로 들어갔는데 여기서 미분양이 더 늘어나서 만약에 십만 호까지 왔다라고 하면 아마도 이 차 대책이 발표가 됐을 겁니다. 음. 미분양 아파트를 사면 뭐 오 년간 양도세 면제를 해줄게, 이런 카드가 나올 뻔도 했는데 다행히 이월 되니까 조금 줄어요. 뭐 칠만, 칠만 오천 호에서 몇백 가구가 줄고 증가가 멈췄다는 얘기죠. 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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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이제 오월 통계가 나왔는데 오월 통계를 보니까 육만 팔천 호까지 내려왔더라고요.
아.
그 얘기는 뭐냐면 육만 팔천 호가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 작년 십이월이 육만 팔천 호였거든요. 이제 그 정도 수준까지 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단 안도의 한숨은 쉰다. 아, 안 늘어난 건 다행이다 라고 하는데 숫자 자체는 여전히 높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이만 천 호였으니까 여전히 높은 수준이고 국토부가 의미하는 육만 이천 호 위험 수위를 초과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긴장의 끈을 늦추면 안 되고 위기는 진행 중입니다. 위기는 진행 중인데 증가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대책은 나오지 않고요. 계속 추이를 좀 지켜보는 상황입니다. 근데 미분양이 좀 줄어든 걸 이걸 어떻게 보냐면 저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보는데요.
하나는 시장 분위기가 좀 좋아졌잖아요. 이제 바닥 찍고 일삼 대책 발표 이후에 바닥 찍고 통계를 보더라도 부동산원이나 케이비 통계를 보더라도 살짝씩은 다르지만 전체 추이를 보면 상반기 마지막 유월 통계를 보면 이제 거의 뭐 마이너스자 떼고 한국부동산원은 이제 플러스로 돌아선 상태고요. 케이비는 마이너스이긴 하지만 좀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회복은 됐고 거래량도 좀 늘어나는 상태예요. 그래서 수도권에 서울 수도권 지역의 미분양이 좀 팔리기 시작해요. 안양의 센텀퍼스트였나요? 둔촌주공, 둔촌주공 당연히 완판됐고요. 장위자이도 빨리 완판이 됐고, 평촌, 평촌 신도시는 아니고 평촌 신도시 옆에 호계동에 이제 대규모 재개발 아파트가 있는데 센텀퍼스트인가 아마 대규모 미분양이 나고 아마 뉴스 나왔을 거예요. 분양가 십 퍼센트 할인까지 들어갔거든요. 그게 최근에 다 완판이 됐어요. 그러니까 괜찮은데 입지가 괜찮고 분양가가 아주 높지 않았던 물건들은 이제 팔리기 시작을 하죠. 미분양이 소진이 되니까 줄어들 수밖에 없고, 또 하나는 분양 물량이 줄어들어요. 건설회사들이 무섭잖아요. 미분양이 늘어나니까 일단 아 이거 태풍은 좀 피하자라고 해서 분양 일정을 좀 하반기로 미뤘기 때문에 분양 물량이 줄어드니까 미분양이 좀 줄어들었죠. 그래서 줄긴 했는데 이런 거에 비하면 여전히 빠른 속도로 감소되진 않고 있다. 그러면 지금이 딱 요 상태고요. 하반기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피에프 문제는 여전히 진행 중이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제가 알기로는 아마 정부에서 좀 금융권에서 좀 개입을 해서 많이 막아준 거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아.
실제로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니에요. 뒤에서 좀 많이 막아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일단 급한 불은 끄고 있는데 여기서 더 늘어나는지 줄어드는지에 따라서 하반기 상황에 따라서 위기가 진짜 번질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위기였지만 급한 불을 끌 수도 있는 거니까 하반기 상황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반기에 사실 분양 물량이 좀 많이 몰려 있긴 해요.
아.
연계해서. 그래서 하반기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우리가 좀 예의주시를 하고 미분양 추이가 늘어나느냐 줄어드느냐에 따라서 피에프도 문제가 된다. 피에프 대출이 만약에 진짜 문제가 돼버리면은요, 피에프에 묶인 돈들, 금융사들, 일 금융권들은 피에프 잘 하지 않아요.
그렇죠.
국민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은 안 하는데 일 금융권 빼고 증권사, 보험사 아니면 다른 이 금융권들은 사실 피에프로 돈을 많이 벌었고요. 지금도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십만 호가 넘어가게 되고 문제가 된다면 금융시장으로 불똥이 튀면서 아마 진짜 국가 경제 위기 상황까지도 갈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정부는 어떻게든 막겠죠. 내년 사월 총선도 있기 때문에 음. 어떻게든 막으려고 할 것이고요. 지금 추이가 약간 꺾여서 미분양이 둔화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초긴장 상태로 예의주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분양이 확실히 좀 중요하겠네요, 앞으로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 준공공 미분양도 사실 지금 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냥 집값이 오르고 또는 집값이 좀 내려가는 거야. 사실 약간 뭐라 그럴까요? 여론?
음.
표심에 좀 영향을 주고 분위기가 그런 건데 진짜 위기는 피에프 대출하고 미분양이거든요. 그래서 국토부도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많은 신경을 쓰고 있고 일삼 대책 발표된 것도 사실 뭐 집값이 떨어졌다라고 하는데 단순히 떨어져서 규제를 풀어준 게 아니라 아마 저는 미분양이 크게 작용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연쇄적으로 이제 금융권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으니까, 그쵸.
그게 가장 문제니까요.
음.
그냥 집값 좀 떨어져서 그냥 집주인들이 힘들다.
음.
그 정도야 사실 국토부가 개입할 정도는 아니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금융 쪽에 불똥이 튀어서 건설사들이 부도가 나고 금융사들이 하나가 부도가 나면 이제 연쇄작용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미국 실리콘밸리 부도 나듯이 야, 저기도 위기야.
네네.
자금 회수해야 돼.
아, 뱅크런 발생하고.
뱅크런이 발생하는 거죠. 우리 사실 은행이 다 자기 자본 가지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또 마음만 먹고 전 국민이 돈을 다 빼버리면 국민은행도 부도 나는 거죠.
그렇죠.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심리적으로 이런 심리적 붕괴, 뱅크런이 일어나는 거는 어떻게든 막아야 되고 그때도 약간 그런 위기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마 저는 국토부가 하반기도 정부 입장에서 기획재정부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